오늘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네요. 여러분 즐거우세요? 오. 네, 이렇게 선선한 날씨에 또 보름달과 함- 함께 저희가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. 사실 K-팝 하면 또 K컬처에서 빠질 수가 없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렇죠.
그래서 저희가 이 자리를 빛내러 왔습니다. <laughs> 네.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, 유아 씨?
네, 저희 다음 곡은요. 오마이걸 하면 이 곡 가장 먼저 기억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살짝 설렜어라는 곡 아실까요? <laughs> 그럼 저희 공연하기 앞서서 한번 같이 부르는 시간 가져볼게요. 제가 살짝 하면 여러분들이 설렜어 해주시는 거예요. 준비되셨나요?
네.
셋, 넷, 살짝! 오!
오.
<laughs>
네, 그러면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이 부를 살짝 설렜어 불려드리면서 더 분위기를 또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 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.
Oh no.
오!
예. 와.
아우.
와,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살짝 설렜어 들려드렸는데 사실 K컬처 박람회 K-뷰티부터 K-팝 그리고 한국의 많은 것을 또 이렇게 체험할 수 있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와.
그래서 저희가 더 뿌듯한 또 오늘의 공연인 것 같고요. 물 한 잔 해도 될까요?
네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우.
K물. <laughs>
어떤 물이죠? K물?
K-water 한번 먹어보도록
아.
탄산수.
하겠습니다.
아우, 여러분들 진짜
고마워요.
춥진 않으세요? 괜찮으세요? 추우시면 안 돼요. 열기 뜨, 끌어올려야 돼요, 여러분. 추우세요? 아, 역시 센스쟁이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그니까요. 진짜 너무 더워요.
저희, 네, 저희가 사실 남은 한 곡이, 아, 마지막 남은 곡이 한 곡이에요. 근데 이제 안 된다고요.
맞아요.
근데 어, 그렇다. 어쩔 수가 없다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이 춥지 않다고 하셨으니까 저희가 아주 시원한 곡을 들려드릴 예정인데요. 그 곡이 바로 돌핀이라는 곡입니다. 혹시 이 노래 아시나요? 또 물보라를 일으켜.
따따따따따따따따.
오!
우!
아우, 준비가 너무 잘 돼 있어요.
네.
저희보다 정말 잘 부르시네요. 멋있어요.
그니까요.
그러면 저희가 마지막 돌핀 들려드리면서 물러나 봐야죠.
네, 그러면 돌핀 들려드리면서 오마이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앞으로도 K컬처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.
오마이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